원주아는척 육십팔 회 이 부는 매거진 W에서 우재씨와 반곡 관설동 맛집을 함께 찾아봅니다. 네.
뭐 카카오 내비 기준으로 했습니다. 저장수가 가장 많은 상위 이십 곳.
아니 근데 <laughs> 첫 번째부터 심상치가 않습니다.
자, 이십이. 자, 칠십팔 분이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음.
롯데리아 원주 반곡점.
<laughs>
나 이거 보고 정말 하기 싫어졌잖아, 이거.
<laughs> 아니 시작부터 이래도 됩니까?
아니, 반곡 관설동의 자존심이 무너지는 기분이에요, 이거는.
<laughs>
맛집이 아무리 그래도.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딴 건 막 뭐 쉑쉑버거 이러면은 약간 느낌이 좀 다를 다를 것 같은데, 그리고 막 잘 없는 뭐 파파이스가 이제 다시금 뭐 한국에 상륙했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아, 그러면 뭐 납득해, 내가 수긍해. 어. 음. 그렇죠.
네.
근데 롯데리아는 어딜 가나 있는.
<laughs> 아니 그리고 특히 원주에 롯데리아가 지금은 좀 없어진 지점들도 많긴 한데 다른 햄버거집보다 유독 롯데리아 지점이 좀 많았어요.
<laughs> 음. 음. 아, 맞아요.
네. 음.
그 사실 저기 중앙시장 쪽에도 롯데리아가 좀 유명하게 있기도 했었고, 하여간 저는 다 이 반곡동 와서까지도 롯데리아를 보게 된다는 것이 참 의아한데, 어쨌든 이곳은 이제 원주시 봄마중길 삼십사 번지에 있다고 합니다.
네네. 음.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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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자, 뭐 롯데리아 뭐 소개할 게 있겠습니까?
아, 그쵸.
롯데리아입니다. 네, 저는 참고로 머쉬룸 버거를 가장 좋아하는데 국인 씨는 뭘 좋아하시나요?
네. 오. 저는 롯데리아에 가면은 무조건 이것만 먹어요.
어, 뭐예요?
데리버거.
<laughs> 이거는 반골이네요, 진짜.
<laughs> 네.
<laughs> 반골 기질이네, 이건.
<laughs> 아니, 우재 씨.
네. 네.
학창 시절에 데리버거로 행복했던 기억 없으십니까?
네.
학교 단체 급식에 거의 상징과 같은 데리버거와 캔콜라 조그만한 거.
아. 어, 그래요? 아니, 불고기 버거와 캔콜라 아닌가?
네. 아, 그래요?
이거 원주는 또 다르네, 수도권과.
야, 원주는 또 야박하네. 그, 그 얼마나 조금 더 비싸다고. <laughs> 네.
데리버거, 어, 아니면 그 선거에 나온 보통 이렇게 학생회장 선거, 반장 선거 하면 돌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약간. 네네.
그때 자금력의 차이가 좀 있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아니면 국인 씨와 저와의 시기 차이가.
응. 네. 아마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근데, 음.
<laughs> 어쨌든 자, <laughs> 데리버거를 가장 좋아하시고, 뭐 메뉴들이 많죠.
<laughs> 네. 네. 네네네. 음.
전 핫크리스피 버거나 뭐 이런 것도 좋아하고, 뭐, 뭐 다 아실 겁니다.
음, 음.
뭐 많은 버거들이 있습니다.
네. 아, 저는 그러니까 예전에는 막 불갈비 버거 뭐 이런 것들 그, 네, 막 그런 거 있을 때는 막 그런 굳이 데리버거 아니어도 다른 걸 많이 먹었는데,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버거는 자꾸 다 단종이 돼.
아, 맞아. 라이스 버거 뭐 이런 거. 음, 맞아.
이게 반골의 서러움입니다. 이 소수자의 서러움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아쉬운 표현 분이 많은데 이런 건 반영이 안 되더라고.
네, 맞아요.
그리고 이상하게 어설픈 프리미엄 버거를 만들려고 해요, 자꾸.
음. 아, 맞아요, 맞아요. 항상. 네.
뭐 이제 만 원이 넘어 롯데리아가.
<laughs> 그러니까요.
이게, 이게 버거킹인지 롯데리아인지 알 수가 없어요, 이제는.
약간 한우 불고기가 등장하면서부터 그게 갑자기 인플레이션이 시작됐어요, 거기서.
그러니까 포장지도 이제 약간 뭐 이렇게 좀 고급 버거, 수제 버거 같은 걸로 하려고.
아, 맞아요, 맞아요. 네네. 음.
아, 약간 뭐 롯데리아 길게 얘기하고 싶지 않고요. <laughs> 자, 원주 최고의 롯데리아 지점을 꼽아보자고 제가 원고에 써놨는데, 이게 의미가 있나 싶긴 한데 사실 제가 예전에 원주 살 때, 예전은 아니고 한 이제 군대 가기 전에 이천이십구 년, 이십 년경에는 여기가 최고라고 생각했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네. 음. 음, 음, 음. 네네. 음.
원주 일산점.
음. 어, 우재 씨가 알고 있는 원주 일산점의 위치는 어딘가요?
저기 음 여기는 다르겠죠, 당연히 국인씨가 아니라 여기는 이제 지하상가 보건소 맞은편.
<laughs>
네.
야, 어떻게 거기를 꼽을 수가 있습니까?
국인 씨는 지금 그 어딘가 다이소 있는 쪽 아니에요? 지금의 다이소 있는 쪽?
네, 다이소 아마 다이소 옆자리였나 다이소 자리였나 그럴 거예요.
그쵸. 그쪽이죠.
네네.
예.
음.
근데 원래 이제 이제 원주 일산점이 배달도 굉장히 빠르고 배달 속도 대비 퀄리티도 굉장히 좋았어요.
음. 어, 그래요?
이게 단계점도 배달이 빠른데 단계점은 글쎄요, 이십사 시 운영을 해서 그런지 모르지만 <laughs> 퀄리티가 약간 좀 아쉬울 때가 많거든요.
음. 음. <laughs> 음.
리뷰도 그렇지만은.
음, 음.
근데 일산점 상당히 훌륭했다. 그래서 제가 자주 이용했는데 여기가 지금 없어졌죠.
오. 네네. 음, 맞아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이용했던 게 원주 엘지 익스프레스점을 이용했었어요.
네. 오.
여기도 아주 준수했습니다. 배달 속도 빠르고 퀄리티도 좋고.
음. 네네.
지금은 없어진 줄 알았는데 이름이 바뀐 거더라고요. 단구 롯데시네마점이 됐습니다.
어, 이게 아마 그 지에스 마트 거기 옆에 있었다가 네, 그 롯데시네마 쪽으로 이동을 했더라고요.
여기가. 아, 옮겼군요. 살짝 위로. 음, 언덕 위로 좀 올라갔어요.
네네.
네, 그래서 여기 괜찮더라고요.
음.
그래서 전 배달 시켜 먹을 때 주로 반곡동까지도 오긴 해가지고 여기서 시켜 먹는다.
음. 오.
여러분들의 원주 최고의 롯데리아는 어딘지 굳이 안 꼽아주셔도 되지만 추천해 주시면 추천해 주시면 되고요.
네. <laughs> 네, 이십, 이십 위부터 좀 순탄치가 않습니다.
아, 이십 위에 너무 많은 분량을 써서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네. 네. 음.
자, 십구 위입니다.